네, 감사합니다. 네, 관객 여러분 안녕하세요. 뮤지컬 전설의 리틀 농구단 눈 가리고 자유투 대결 이벤트 사회를 맡은 MC 빡빡입니다. 더 크게! 감사합니다. 오늘은 저희 뮤지컬 전설의 리틀 농구단 눈 가리고 자유투 대결 하는 날인데요. 저희 공연을 관심 있게 봐주시고 또 이벤트에도 함께 해주신 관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사전 공지드린 것과 같이 이번 이벤트는 촬영은 가능한데요. 옆에 관객분들의 방해가 되지 않도록 본인의 자리에서만 촬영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플래시는 금지되어 있으니까 플래시 없이 촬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눈 가리고 자유투 대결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눈 가리고 자유투 대결은 미리 공지된 엔트리대로 전리농 배우 2명이 나와서 눈을 가리고 자유투를 던져서 합산 점수가 가장 큰 선수의 공약에 해당하는 혜택을 오늘 관람하신 모든 관객분들에게 드리는 이벤트입니다. 어휴, 글자가 엄청 많네요. <clears throat> 자, 그럼 오늘의 대결 출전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잘생겼어요. 예, 자기소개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전설의 리틀 농구단에서 다인 역할을 맡은 김민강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설의 리틀 농구단에서 지훈 역할을 맡은 정찬호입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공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공약은 배우가 뽑는 대로 그대로 드리는 그 어떤 선물입니다. 말이 참 어렵죠? 이 중에 이게 세 개가 있는데 이 중에 하나씩 여기 대중소라고 적혀 있거든요. 이거 한 명씩 뽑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전체 끝에 있는 거 하나, 둘, 셋.
전 뽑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뽑아서 뭔지 알려주세요.
따라단 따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소,
소,
주.
주.
그러면 대자가 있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뽑을까요?
예?
다시 한번 뽑아볼까요?
MC의 재량인가요?
MC의 재량이죠.
회사분들이 퇴근하셔가지고 어차피. 저 이렇게 뽑으면 될 것 같아요. 확인해보세요.
아, 뭐지?
오, 대, 주!
뭐야, 뭐야?
예. 야, 이게 소였어.
뭐야, 뭐야? 이게 소예요?
아, 소소하네.
이렇게 되네.
그리고 선물은 바로 비공개 공연 사진입니다. 오늘 이긴 선수가 뽑아준 사이즈대로 이긴 배우의 비공개 공연 사진을 선물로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
정찬호 배우가 이기면 이 대자가 가는 거고요. 민강 배우가 이기면 중자가 가는 겁니다.
네.
아쉽지만 저는 없습니다, 사진이.
아쉽다.
네, 죄송해요.
대자는 A3 브로마이드 사이즈고 중은 엽서 사이즈고 차이가 많이 나네요.
예? <laughs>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 거 아닙니까?
한 20배 정도 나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뭐 손은 작고 소중한 포토카드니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럼 이제 자유투를 대결을 시작해 볼 텐데요. 우선 눈 감고 세 번씩 던져서 가장 많이 들어간 선수의 그 공약이 당첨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누가 먼저 하실래요?
가위바위보로 할까요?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오케이.
어떻게 제가 먼저?
너가 먼저 해?
알겠습니다.
공 다 세 번을 다 던져요?
한 번에 세 번 던질까요? 한 번씩 한 번씩 하시죠.
한 번씩 한 번씩.
한 번에 세 번 다 던집니까?
아니, 한 번, 몇 번 했는지.
아, 한 번 한 번씩.
아니야, 한 번씩 더 긴장감 있게.
여기.
아!
이 선으로 하겠습니다.
예.
개운한 슛. 오!
오! 눈 감았어요?
네! 감은 것 같은데요?
감은 것 같은데요는 뭐야?
이런 실력이 아닌데. <laughs> 해보세요.
저는
어허. 현재 1대 0입니다.
개운한 슛.
아이.
에이.
뭐야?
와, 진짜 아쉽게 자꾸 안 들어가네.
아이.
돌았어.
마지막 한 번씩 남았습니다.
과연
여기서 정찬호 배우가 넣으면 끝나는 거예요.
왼손은 거들 뿐.
여기서 넣으면 재밌게
어떻게 재밌게 가요?
재밌게
가시죠.
재밌게 가요?
가시죠.
네, 저기
재밌게 가요?
자, 조용히 하세요. 아! 그럼 이렇게 되면 정찬호 배우가 이겼기 때문에 정찬호 배우 사진이 A3 브로마이드로, 예, 그냥 이게 간다고 가보시면 됩니다.
아, 너무 큰데요?
예, 공연 사진.
괜찮으세요?
예, 4번이네요.
네, 여기 4번.
예!
네!
정찬호 배우와 김민강 배우 너무 고생 많으셨. 아, 이긴 사람 소감해야 되네.
소감 너무 좋습니다.
성의 있게 하셔야죠.
네. 너무 예. 민강이 형도 잘하시는데 제가 이겨서 너무 예. 말을 잘 너무 못하네요 제가. 이겨서 너무 좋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김민강 배우와 정찬호 배우 두 분 모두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 이긴 정찬호 배우의 공약대로 정찬호 배우의 비공개 공연 사진을 A3 사이즈로 제작하여 오늘 관람하신 관객분들께 선물로 드릴 예정입니다. 선물은 7월 26일부터 8월 7일까지 MD 부스에서 수령하실 수 있고, 수령하실 때 반드시 오늘 함께 드린 교환권을 지참해 주시면 됩니다. 자세한 대결 결과는 IM컬처 공식 SNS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힘드네요.
술 마시려고 그런 건 아니에요. 어쨌든 공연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늦은 시간까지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